핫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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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둘. 어이구, 잘하네. 아유, 잘하네. 어, 안녕하세요. 어, 머리를 이렇게 잘 들었어. 저 오늘 뒤집었어요. 아, 그랬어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. 아유, 잘하네. 아유, 잘했어. 오, 오. 다리 뒤집어 볼까? 뒤집어 볼까? 보여줄까? 어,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뒤집는 거야? 좀 쉬었다가. 오, 안 힘들어, 아가씨? 힘들면 좀 쉬셔도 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.